네, 같은 생각 다른 표현 영어 토론 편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경제와 비즈니스에 관한 문장들을 살펴봤고요. 오늘부터는 정치, 외교 주제를 가지고 같은 방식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처음에 현실 정치에 관한 문장인데 세 개의 주제 그리고 각각 두 문장씩 총 6개 문장 알려드리겠습니다. 41번 문장은 한국은 대통령이 강력한 리더십을 지니는 대통령제가 바람직하다 이런 생각이고요. 42번은 그와 달리 의원 내각제를 지지하는 그런 의견입니다. 일단 대통령제하고 의원 내각제를 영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대통령제는 presidential system, 내각제는 cabinet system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presidential하고 그 다음에 cabinet, 내각을 의미하는 cabinet을 기억하시면 되겠죠. 강력한 리더십이라는 말이랑 바람직하다는 말을 표현하면 되는데 강력한 리더십은 strong leadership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두 번째 대안에서도 그 표현을 쓰고 있고요. 세 번째에서는 강력한 대통령제 이렇게 strong presidential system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람직하다는 우리말에 가장 가깝게 desirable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어떤 제도가 더 이상적이면 바람직하다라고 얘기하니까 ideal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더 선호할 만하다라는 뜻의 preferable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바람직해는 그 정도 표현 활용하면 되겠죠. 자, 밑에 대화 보겠습니다.
41. For Korea, a presidential system in which the president has strong leadership is more desirable.
That's right. We face urgent tasks such as reunification and economic growth. To achieve these, strong leadership based on the presidential system is needed.
네, 대통령제가 바람직하다고 A가 얘기했고 B가 거기에 동의하면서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시급한 과제들이 있다. 그러면서 urgent task들이 있다고 하고 reunification, 통일, 그 다음에 economic growth, 경제 성장 이런 시급한 과제들을 추진하려면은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통령제가 낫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strong leadership based on the presidential system, 대통령제 하에 강력한 리더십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urgent task라는 표현하고 그 다음에 strong leadership based on the presidential system 혹은 under presidential system 이런 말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서구 민주주의 국가 대부분이 내각제를 채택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내각제로 바꾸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인데요. 어떤 제도를 채택한다는 말하고 바꾼다라는 말을 잘 보겠습니다. 일단 채택하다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는 adopt죠. cabinet system을 adopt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의원 내각제를 채택하다인데 parliamentary cabinet system 이렇게 의회를 나타내는 parliament의 형용사형인 parliamentary를 붙여서 의원 내각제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냥 cabinet system이라고만 해도 되고요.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안에서는 어떤 제도를 추종한다, 따른다라는 의미로 follow를 adopt 대신에 활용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제일 간단한 대안에서는 어떤 제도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면 되는 거니까 have를 활용하고 있죠. 그 다음에 내각제로 바꾼다라고 할 때 바꾸다라고 하면 일단 change를 생각하게 되죠. 그렇지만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거나 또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거나 이렇게 전환이 되는 경우에는 shift라는 동사도 잘 어울리죠. shift 혹은 switch, 이것도 둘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가리키기 때문에 변화라고 할 때 항상 change만 생각하지 마시고 shift나 switch 같은 동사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밑에 대화 들어볼까요?
42. Korea should also change to a cabinet system for more effective governance.
I agree. Under the presidential system, conflicts between the executive and the legislative branches can escalate. However, in the cabinet system, coordination between the two can be easier, as the prime minister is elected from the majority party.
네, 내각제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여기 governance는 앞에도 나왔던 표현인데 보통 통치라든지 지배 이런 의미를 지니죠. 그냥 governance 이렇게 또 표현하기도 하는데 기본 의미는 이제 이런 뜻이죠. 그랬더니 B가 동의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대통령제 하에서는 입법부하고 행정부 간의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행정부는 the executive, 그 다음에 입법부는 the legislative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삼권 분립을 말할 때 입법, 사법, 행정인데 입법, 행정은 말씀을 드렸고요. 사법은 judiciary라고 하죠. 그래서 그 세 단어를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행정부와 입법부 간의 갈등이 대통령제 하에서는 생길 수 있지만 내각제에서는 총리를 다수당에서 선출하니까 행정부와 입법부의 조율이 수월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coordination between the two, 행정부와 입법부 간의 coordination이 훨씬 easier, 쉬울 수 있다. 왜 그러냐 하면은 prime minister, 총리가 majority party, 다수당에서 elected, 선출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 내각제를 옹호하는 가장 중요한 논리죠. 좀 낯설 수도 있지만 행정, 입법, 그리고 사법, 그 다음에 뭐 다수당 이런 용어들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실 정치와 관련된 두 번째 주제인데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적 견해만 들어서 갈등이 심해지고 있다 이런 논리죠. 43번이 이제 그런 생각이고 44번은 지나치게 많은 정보에 압도당하는 것보다는 내 신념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필요한 정보만 수용하는 게 더 낫다. 아무 문제 없다. 이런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듣고 싶은 얘기만 듣게 된다. 그 얘기를 할 때 우리말을 그대로 영어로 옮겨서 listen to the political views they lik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기들이 좋아하는 political views, 정치적인 견해만 듣는다 이 뜻인데 이제 그런 상황을 이 political echo chamber라는 표현을 활용해서 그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echo chamber라는 말은 뭐냐면 에코가 메아리잖아요. 그러니까 메아리가 들리는 chamber, 방 안에 있는 상황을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계속 메아리가 울리면서 같은 얘기만을 듣게 되겠죠. 그래서 political echo chamber라고 하면은 같은 정치적 견해만 듣게 되는 상황을 가리킵니다. 근데 그런 상황 안에 사람들이 다 빠져 있다 이렇게 얘기해서 동사 부분은 be trapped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in political echo chambers 이 표현을 기억해 두시면 각자 듣고 싶은 얘기만 듣게 되는 그런 상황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견해만 받아들인다라는 의미로 가장 간단한 세 번째 대안에서는 accept를 썼고요. 그 다음에 다른 생각을 듣지 않는다, 귀를 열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listen to로 활용해도 좋고 다른 생각에 무관심한 거니까 indifferent라고 얘기하거나 다른 시각에 거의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 show little interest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귀를 열지 않는 것은 결국 또 무시하는 게 되니까 ignore를 활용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political echo chamber라는 표현을 좀 강조를 드리고요. 밑에 대화 들어보겠습니다.
43. The problem is that people only listen to the political views they like. They are completely indifferent to other ideas.
That's right. In particular, media platforms' algorithms reinforce biases by repeatedly recommending similar viewpoints.
네, 다른 생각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고 A가 얘기했고 B가 거기에 동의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디어 플랫폼의 알고리즘이 문제다 이거죠. 알고리즘들이 편견을 더 강화한다. 그 부분을 강화하다라는 뜻을 지닌 reinforce하고 편견을 뜻하는 bias를 활용해서 표현했습니다. reinforce biases 이렇게 얘기하면 편견, 편향을 강화한다라는 뜻이 되고요. 비슷한 viewpoint만 계속 반복해서 recommend, 추천을 함으로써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알고리즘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다라고 할 때 reinforce라는 표현, 그 다음에 bias라는 표현, similar viewpoints 이런 표현 기억해 두시면 잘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모든 견해를 다 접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나한테 필요한 정보만 얻고 내 생각을 강화시키면 된다. 이제 이런 의견인데요. 압도당한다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자신의 신념을 강화한다라는 말이 있죠. 일단 압도당한다는 overwhelm이 가장 잘 어울리죠. overwhelm은 정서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뭔가 너무 많고 힘들어서 압도당한다. 그렇게 얘기할 때도 쓸 수 있는 그런 동사죠. 그래서 be overwhelmed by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에 의해 압도당한다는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압도당하지 않고 나한테 필요한 것만 걸러낸다라는 의미로 filter out이라는 구동사를 두 번째 문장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Surplus information이 surplus가 지나치게 많은 것, 잉여 이렇게 보통 번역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나치게 많은 정보는 filter out하고 걸러내고 focus on 내가 필요로 한 것에 집중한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세 번째 대안에서 쓴 prioritize는 뭐를 우선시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나한테 꼭 필요한 핵심적인 정보만 우선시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정보에 압도당하지 않고 거를 걸 거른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be overwhelmed by 이런 표현 써도 좋고 걸러낸다는 의미의 filter out 혹은 우선시하다라는 의미의 prioritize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기 신념을 강화한다고 할 때는 strengthen, 강하게 만들다라는 동사를 써도 좋고 아까 말씀드린 강화하다라는 뜻의 reinforce를 활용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나의 견해를 지지하는 거니까 결국은 support라고 얘기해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압도당하지 않는다, 걸러낸다, 그 다음에 내 신념을 강화한다라는 말 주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44. It is more efficient to accept only the necessary information that can strengthen your beliefs, rather than being overwhelmed by too much information.
I agree. Reinforcing my own beliefs matters more to me. I don't think it's necessary to embrace every perspective.
네, 나한테 필요한 정보만 수용하는 게 효율적이다. A가 이렇게 얘기했죠. 그랬더니 B가 동의하면서 의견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뭐가 나한테 더 중요하다라고 할 때 동사 matter를 활용할 수 있죠. 그래서 reinforcing my own beliefs matters more to me. 내 신념을 더 확고하게 하는 게 나한테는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모든 관점을, every perspective를 다 embrace, 받아들이다라는 뜻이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실제로 껴안는 포옹하다 하고 어떤 것을 받아들이는 포용하다라는 뜻을 다 지니는 동사죠. 그래서 어떤 관점을, 견해를 수용한다고 할 때 embrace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실 정치에 대해서 문장이 두 개 더 있는데 이 부분은 넘어가고요. 그 다음 주제인 남북관계와 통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주변국들의 동의가 있어야 통일이 가능하다. 이런 47번 의견이 있고요. 48번 의견은 통일은 우리 민족의 문제고 그래서 우리 민족 스스로 이뤄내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먼저 주변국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할 때 동의라는 말과 불가능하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 말을 표현할 수 있으면 되겠죠. 일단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말은 realistically impossible 그대로 영어로 옮겨서 표현할 수도 있고 attain 한다는 게 이렇게 성취하거나 어떤 일을 이룬다는 거죠. unattainable이라고 하면은 성취할 수 없다, 이룰 수 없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없다는 의미에서 더 간단히 can't happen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말은 그 정도 표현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의라는 말은 우리가 agreement를 생각하게 되는데 consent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밑에 설명을 해놨는데 쌍방이 합의한다는 agreement하고 조금 다르게 consent는 한쪽이 다른 쪽에게 주는 허락 같은 동의. 그래, 원하면 그렇게 해. 이렇게 얘기하는 동의가 consent죠. 그래서 주변 국가들이 통일하려면 해라. 이렇게 consent를 주지 않으면 어렵다. 이렇게 얘기한 거기 때문에 이 단어를 쓴 거죠. 그 다음에 다른 국가들의 협력, 협조라고 생각한다면 cooperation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승인이나 인정이라고 얘기한다면 approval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말은 동의지만 꼭 agreement라고 표현해야 되는 건 아니고 의미에 따라서 뉘앙스가 다른 단어들을 쓸 수 있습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47. It is realistically impossible for unification to be achieved without the consent of the countries surrounding the Korean Peninsula.
Well, some level of diplomatic coordination is necessary because interests of neighboring countries are closely intertwined. However, their approval cannot be considered a prerequisite for our reunification.
네. 동의 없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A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B가 거기에 대해서 자기 약간 회의적인 생각을 표현을 하고 있죠. 주변국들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다. 이해관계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interest라고 표현하면 되고요. 그게 이렇게 밀접하게 섞여 있다, 연결되어 있다라고 할 때 쓰는 동사 중에 intertwine이 있습니다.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intertwine이라고 하죠. 그래서 closely intertwined 이런 식으로 잘 씁니다. 그래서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고 할 때 이 표현을 생각해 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diplomatic cooperation 정도는 필요할지 모르지만 그것이 approval까지 가는 건 아니다. 그래서 approval이 전제 조건은 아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전제 조건은 prerequisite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래서 전제 조건을 영어로 표현하고 싶으면 prerequisite 이 단어를 먼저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앞에 설명드린 대표 문장 말고 이 대화에도 유용한 표현들이 많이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통일은 우리 민족의 문제니까 우리 스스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주변국들의 동의가 뭐가 필요하냐? 이런 생각인데요. 어떤 문제를 얘기할 때는 이슈라든지 matter로 표현하면 됩니다. 문제를 기계적으로 problem이라고 표현하지 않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problem은 정말 serious한 그런 문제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보통 이슈라고 하거나 어떤 사안이라는 의미에서 matter라고 얘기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 스스로 해야 된다. 이 스스로라는 말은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on our own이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죠. 그래서 on our own이 부사구기 때문에 그냥 끝에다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achieve it on our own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스스로의 결단에 의해서, determination에 의해서 그런 의미로 through our own determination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결국 그 말은 혼자서 해야 된다 그런 뜻이니까 alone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48. Unification is an issue for us, and we must achieve it on our own.
But international factors cannot be ignored. In particular, cooperation from neighboring countries is essential to ensure economic stability after reunification.
네. 우리 스스로 이뤄내야 된다. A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B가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International factor들을 무시할 수는 없다는 거죠. 왜 그러냐 하면은 통일 후의 경제적 안정을 생각하면 더욱 그렇다. Economic stability, 경제적인 안정이죠. 그것을 ensure, 보장하기 위해서는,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주변국들의 협력이 필요하다. Cooperation from neighboring countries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현실적으로 통일을 하려면 주변국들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의견과 통일은 우리 민족의 문제다라는 그런 의견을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남북관계와 통일에 관한 예문들 더 보겠습니다.